야! 맛 좀 봐라!
어림없다. 취업! 가만두지 않겠어.
dudupopto이!
찾았다. 어허! 한번 해볼까?
좋아. 괴물이 나타났다!
망가뜨려 주겠어.
그렇게는 안 되지. 맙소사!
간지럽군.
내 차례군. 받아라. 지원이 필요하다. 싱겁군. 어? 이게 뭐지?
어, 예!
날 이길 순 없다.
나한테 맡겨. 가만두지 않겠어. 어림없다.
야!
받아라!
이런. 이 정도쯤이야.
감히. 누구냐? 용서하지 않겠다.
웃기는군. 한 번 더.
각오해라. 상대도 안 되는군.
봐주지 않겠어.
받아라!
소용없다. 우!
내 차례군.
말도 안 돼!
해냈다!
이대로 당할 수는 없어. 이게 무슨 소리지? 좋았어.
이제부터 내가 해결하지. 공격해라!
혼내주마.
야! 지금이 기회다. 보통이 아니군. 한 번 더. 아직 끝나지 않았다.
가소롭군.
맛 좀 봐라.
어림없다. 취업! 가만두지 않겠어. 멍청하군. 움직일 수가 없어.
내 공격을 막아보시지. 이 정도쯤이야.
안 되겠군. 저게 뭐지? 이제 시작이다. 발차기 공격! 이게 무슨 짓이냐? 이럴 수가!
함께 공격하자.
이야!
말도 안 돼!